예전에는 이 모반이 있는 상피 부분을 칼로 이제 긁어내는 방식으로 제거를 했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제 워낙 편하게 잘 나와 있어서 혹시 원하면 오늘 치료하고 가실래요?
오늘요? 오늘 화장했는데 괜찮아요? 원장님, 저 몰랐는데 자세히 보니까 제 눈 흰자에 점이 있더라고요. 혹시 이것도 안과에서 없앨 수 있나요?
결막모반, 네, 가능하죠. 그 요즘 그 눈물의 여왕 드라마 한 번씩 보는데 잘 보면은 김재원 배우님 왼쪽 눈에 다섯 시 방향에 결막모반이 있더라고요. 그 실제로 진료실에서 물어보는 환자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큰 병이 아닐지 걱정하시는 분도 계신데 눈에 난 점은 상당히 간단하게 제거가 가능합니다.
뭐요? 이렇게 결막모반이요?
예, 눈 흰자에 생긴 점을 결막모반이라고 해요. 눈 흰 부분을 덮고 있는 투명한 막을 이렇게 결막이라고 하는데 자세히 보면은 생각보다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갈색에서 검은색 사이로 색깔도 다양하고요. 크기, 모양도 제각각이라서 태어날 때부터 있는 사람도 있고 크면서 생기는 그런 어, 모반도 있어요.
그러면 왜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점의 종류가 많은데 가장 흔한 것이 이제 결막에 주근깨처럼 생기는 것인데 자외선에 의한 영향이 가장 크다고 봅니다. 실제로 주근깨처럼 햇볕에 많이 노출되는 코 쪽보다는 귀 쪽에 흰자에 많이 생기고요. 또 햇볕을 많이 보게 되면은 그 부분이 더 색깔이 진해지기도 합니다. 또 눈을 많이 비비는 경우에도 결막에 난 상처가 이 점이 되기도 합니다.
아, 그럼 막 건강상에 문제가 된다거나 그러진 않죠?
예, 피부에 난 점과 마찬가지로 그 눈에 생긴 점도 아주 특수한 상황을 제외하고는 몸에 해를 끼치거나 하진 않고요. 어, 특별히 통증이 있다거나 시력에 심각한 영향을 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 점의 종류에 따라서 뭐 크기가 커지거나 아주 드물게 염증을 유발하는 경우도 있는데 불편함이나 이물감을 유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크게 거슬리지 않다면 그냥 두면 되고요. 불편하거나 시각적으로 거슬린다면은 안과에서 상의하셔가지고 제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막 <laughs> 알고 보니까 악성종양 막 이럴 일은 없는 거예요?
악성종양인 경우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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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뭅니다. 모양이 악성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굵은 혈관이 있고 또 표면이 울퉁불퉁하고 점점 점점 커집니다. 결막 모반은 종류가 매우 다양합니다. 근데 일부 모반은 악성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있어서 정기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결막 흑색종이라고 해서 악성 종양이 있는데 이거 한번 발생하면은 생명을 잃게 될 확률이 높은 그런 질환입니다. 그 혈관이 자라고 있는 것이 눈에 보이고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지체 없이 삼성서울병원이나 아산병원처럼 큰 병원으로 가셔야 되고요. 또 이것을 치료할 수 있는 병원이 큰 대학병원급에서도 많지가 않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그쪽으로 빨리 가시는 게 좋습니다.
결막모반? 이건 어떻게 제거해요, 안과에서?
그러니까 대부분의 그 결막 모반은 레이저로 치료가 가능한데요. 점이 나 있는 쪽에 그 상피를 레이저로 태워줍니다. 그러면 손쉽게 제거가 되고요. 예전에는 이 모반이 있는 상피 부분을 칼로 이제 긁어내는 방식으로 제거를 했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워낙 레이저가 편하게 잘 나와 있어서 레이저로 없애는 방식들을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방법은 마취 안약을 놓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전혀 아프지 않고 한 이, 삼 분 내로 끝나는 아주 간단한 치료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혹시 원하면 오늘 치료하고 가실래요?
오늘요?
오늘 화장했는데 괜찮아요?
화장하는 거 전혀 상관없고요. 그냥 눈에만 마취하고 시술이 끝나는 거고요. 시술 후에는 항생제하고 소염제 안약을 일주일 정도 점안해 주시면 되고, 뭐 세수, 뭐 화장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 다만 하루 정도는 눈이 약간 좀 충혈될 수 있는데 한 삼십 분만 지나도 다 사라집니다.
저 그럼 오늘 제거할래요. <laughs>
자, 위에 보세요. 자, 마취 안약입니다. 됐습니다. 이제 눈 깜빡깜빡 하시고, 자, 턱 대고 이마 붙이고, 자, 이제 가만히 움직이지 말고 여기 앞에 빨간색 불 보고 있으면은 한 일 분도 안 돼서 끝날 거예요. 예, 다 끝났고요. 잠깐만요.
벌써요?
자, 이마 꼭 붙이고, 예. 자, 레이저 그 나간 부분에 이제 그 점 있는 부분을 면봉으로 긁어낼 거예요. 아프지 않습니다. 예, 좋아요. 지금 말끔하게 다 끝났습니다. 진료실에서 이 눈 상태 보고 이제 가시면 돼요.
근데 이거 결막모반도 재발 혹시 할 수 있나요?
우리가 그 피부에 난 점도 제거하면은 다시 날 수 있는 것처럼 눈에 난 점도 물론 재발을 할 수 있긴 한데요. 다만 그 피부에 난 점보다는 훨씬 재발률이 좀 낮은 것 같고요. 또 재발을 막기 위해서는 자외선을 잘 차단을 해주고 눈을 되도록 비비지 않는 것이 좋은데, 사실 제가 했던 환자분들 보면은 재발한 경우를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아, 저 또 궁금한 거 있는데 그 눈에 이렇게 점이 있는 상태에서 라식이나 라섹 할 수 있어요?
예, 대부분 문제가 안 됩니다. 하지만 아주 커다란 결막 모반이 각막 옆에 붙어 있으면은 기계가 안구를 인식할 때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여태까지 한 이십 년 라식하면서 어, 문제가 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김지현 배우님께 <laughs> 한 말씀 해주세요.
네, 결막 모반은 없애기가 굉장히 쉽고 간단하니까요. 혹시나 제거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면은 스케줄 널널하실 때 저희 찾아와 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제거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